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변화 연구소 송은천 코치입니다. 오늘은 유쾌한 에듀테크 두 번째 시간으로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좀 빛나게 반짝반짝 빛나게 할 수 있는 공간 Padlet입니다. 시각적으로 실시간으로 협업할 수 있는 디지털 보드인데요. 교실이나 온라인 수업에서 프로젝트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텍스트라든지 이미지, 링크, 동영상 등 다양한 형식의 컨텐츠를 손쉽게 추가할 수 있고요. 복잡하지가 않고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Padlet을 들어가 보시면 이런 이제 화면이 나올 텐데요. 여기에 가입 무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처럼 이제 미리 가입이 되어 있는 분들은 이 구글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회원 가입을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순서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처음에 요 클릭하시게 되면은 뭐 교사, 뭐 프로젝트 이런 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교사를 선택해 주시고, 두 번째는 이제 무료로 이것도 가능하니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플랜도, 그리고 여기에 뭐 어떤 수업 가르치냐 이렇게 나오는데 간단하게 작성하고 넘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저는 미리 가입이 됐으니까 구글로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원하시는 지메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눌러주시고 이제 한번 이렇게 가입해 놓으면 로그인이 바로 쉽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금융 경제 교육으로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처음 하시는 거니까 여기 이제 Padlet 만들기 이걸 하나 눌러주시면 요런 이제 화면들이 나오실 겁니다. 그럼 여기에 새 게시판을 클릭해 주시고요. 클릭하고 오늘은 금융 경제니까 한번 금융 경제로 한번 키워드를 쳐볼게요. 그럼 제목에다가 여러분들이 금융 경제 교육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컬럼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요. 완료를 클릭해 주시면 요 이제 화면으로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섹션에다가 내용을 한번 쳐볼까요? 최근 소비 중 기억에 남는 것은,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하나의 질문이 완성이 되고요. 여기 이제 섹션을 또 추가해 주시면 새로운 이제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소비 유형 뭐 네 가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최근 소비 중 기억에 남는 것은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참여하는지를 알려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클릭해 주시고 제목 뭐 참여 방법 안내 이렇게 하시고, 제가 이제 미리 복사해 놓은 거를 하고 이렇게 게시하면은 이렇게 이제 쭉 질문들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완료가 되시고 지금 이제 다 눈으로 보실 수 있죠. 소비 유형도 마찬가지로 뭐 예를 들어서 계획 소비자다. 그러면 여기다가 계획 소비자, 그래서 제목은 계획 소비자 하고 여기 게시하면은 이렇게 또 항목들이 나오죠. 네, 그러면 여기에 이제 클릭해서 보시면 요런 제목 밑에 파일이나 그 다음에 링크나 이미지 이렇게 첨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업로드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뭐 오늘 유쾌한 에듀테크 관련돼서 뭐 카웃이다 이런 게 있으면 이것도 게시하면 이렇게 밑에 이미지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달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쭉 넘어가다 보면 이제 게시판을 더 멋지게 만들 필요가 있잖아요. 이 오른쪽 여기 보면 카테고리에 근데 설정, 게시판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설정을 눌러주시고 들어가 보면 제목 있고 배경화면, 뭐 배경화면도 나는 뭐 검정색으로 바꾸고 싶다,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다 하면은 저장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색상 스킴이나 글꼴 이런 것들은 원하시는 거 봐주면 됩니다. 그리고 게시물 크기도 표준. 근데 가급적이면 이 게시물 크기는 표준보다는 범위가 좋습니다. 예, 이렇게 범위로 지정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형식은 column 요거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게시글 뭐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게시글 위치도 최하단 요거를 하시면 좋습니다. 설정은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완성이 다 된 경우에는 여기에 점점점 표시 보이시잖아요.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 공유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유를 눌러주시고 여기 이제 QR코드 생성을 해서 이미지 다운받으셔 학생들한테나 여러분들 이제 학습자들한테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한번 직접 QR코드로 한번 들어가서 댓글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 기억에 남는 소비에 기억 남는 거는 송은천 코치, 여기 밑에다가 테스트 아주 게시를 하면 예, 예, 이렇게 보이시죠? 예, 테스트. 이렇게 이제 제가 방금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요걸 한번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화면을 요거 이렇게 그 활동한 예시인데요. 예, 이렇게 실제로 활동했을 때 이렇게 이미지도 할 수 있고요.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거 보시면서 한번 바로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에듀테크에서 특히 이제 Padlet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 이제 브레인스토밍 할 때도 좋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피드백 보드 할 때도 좋고 수업 노트 공유할 때도 좋습니다. 한번 꼭 해보시기 바라고 또 다음에 유쾌한 에듀테크 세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